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비거리 늘리는 다운스윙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알려드릴 거예요. 굉장히 많은 컨텐츠들 속에서 샬로잉을 해야 된다고 많은 분들이 채를 이렇게 처지게 내려오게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샬로잉이라는 걸 의도적으로 뭔가 손으로 돌려서 내려오면 뭐 일시적인 효과는 있을 수 있지만 점점 좀 스윙이 꼬이기 시작할 거예요. 좋은 다운스윙은 심플하게 백스윙 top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는 동작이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다운스윙 키포인트예요. 뭔가 돌린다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수직으로 확 확 내리게 되면 훨씬 더 강한 임팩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몸의 움직임은 본능적인 거잖아요. 내가 공을 세게 던질 거야 그러면 나도 모르게 몸을 이렇게 써요. 가볍게 던질 거야, 짧게 던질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할 거고, 세게 던지면 뭔가 나도 몸을 이렇게 쓴단 말이죠. 다운스윙 때 몸을 쓰는 것 또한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수직으로 팔을 확! 꽉! 꽉 내리면 그 힘에 의해서 자동으로 하체가 몸이 써지게 될 거예요. 그 동작을, 본능적인 움직임을 믿으면서 올라가서 수직으로 클럽을 떨어뜨리게 해주세요. 보통 끌고 와야 된다고 해서 이만큼 들어와서 뭔가 임팩트가 와서 뭔가 탁 하려고 그러는데 우리 골프 스윙 중에 그럴 시간이 없어요. 백스윙 top에서 임팩트까지 0.24초, 0.22초? 그 정도 초면 어떤 초냐, 어떤 시간이냐면 스톱워치를 눌렀을 때 요 정도 시간이거든요. 요 정도 시간에서 갑자기 뭘 할 수 있어요? 못 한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수직으로 팔을 이렇게 쓰는 느낌을 가져야 됩니다. 본능적으로 몸이 움직일 거고 그래야지 강한 임팩트를 할 수 있습니다. 비거리를 늘릴 수가 있어요. 또 하나, 또 팔을 이렇게 가져오게 되면 힘을 잃어버리는데 진짜 힘을 쓰는 포인트는요. 제가 클럽을 이렇게 잡고 왼손은 이렇게 오고 왼손은 몸쪽으로 오고 오른손은 바깥으로 밀어줘야지 이 힘이 굉장히 강한데 끌고 내려온다고 이렇게 지나가면 이 힘은 되게 약하단 말이에요. 비거리를 낼 수가 없어요. 이쪽으로 강하게 내리면서 왼손은 몸쪽으로 들어오고 오른손이 이렇게 나가는 이런 느낌이어야지 훨씬 더 강한 임팩트로 비거리를 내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하고자 하는 건 샬로잉 한다고 이렇게 처지게 내려와서 뭔가 임팩트가 와서 하지 말고요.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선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전환될 때 수직으로 강하게 내리세요. 강하게 내리면서 스윙을 하는 거죠. 강하게 내리는 동작을 먼저 해보고 이게 좀 익숙해진다 그러면 여기서 양손이 빨리 교차할 수 있게 빨리 교차하는 힘을 써야지 비거리를 늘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비거리를 늘릴 텐데 과장된 연습이 필요해요. 실제 동작과 느낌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느낌은 이런 식으로 느낌을 가져주세요.
이런 식으로 왼손은 들어오고 오른손이 나갈 수 있게. 이렇게 치면 엎어치는 거 아니야? 뭐 느낌은 느낌이잖아요. 느낌을 이렇게 과하게 주면 줄수록 여러분들의 비거리가 훨씬 더 늘어날 겁니다. 수직으로 내리면서 왼손과 오른손의 위치를 착, 착 바꿔보세요. 여러분들의 클럽 스피드가 늘어나면서 비거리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 골프 스윙을 개선하는데 정말 과장의 예술이 필요하거든요. 과장됨이 있어야 됩니다. 스윙을 조금 뭐 이렇게 오버스윙 하는 분들이 안 했어요. 이만큼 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버스윙 되거든요. <laughs> 영상을 찍어보면. 그러니까 이게 내가 느끼는 것과 실제 하는 동작의 차이가 엄청나니까 비거리가 짧은 분들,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처럼 과장되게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비거리가 더 늘어날 거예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또한 부탁드립니다. 숨가쁘네요. 지금까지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